1979년 일본의 한 회전초밥집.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손님들의 눈과 귀를 의심케 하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 분명 식당인데 시원한 계곡 물소리가 들려요. 회전초밥집인데 회전레일 대신에 그 자리에 물이 흐르고 있는 겁니다. 여기 주인이 가게 바닥을 파내서 진짜 물길을 뚫어버린 건데요. 회전기계 대신 흐르는 물살 위로 초밥을 실은 나무통들이 배처럼 동동 떠내려옵니다. 낭만적인 물소리를 배경음으로 강물이 초밥을 배달해주던 기상천외한 식당. 지어 마신 초밥계를 360도 뒤흔든 예의범절 재팬의 반항삼아 바로 가파스시입니다. 이 브랜드 태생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창업주 토쿠야마 아츠카즈는 원래 초밥 장인이 아니라 야채 가게랑 과자점 하던 장사꾼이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아무리 초밥집을 살펴봐도 초밥이 금도 아니고 당시 초밥집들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메뉴판에 가격도 안 적혀있는 시가 시스템이었거든요. 지갑사정 궁한 서민들은 한 번 있는 좋은 날이라고 초밥집 갔는데 내가 가진 돈은 정해져 있으니까 셰프들한테 가격 물어보느라 눈치 보기 바쁜 겁니다. 장사꾼이었던 토쿠야마는 가격표도 없이 물건 파는 게 장사냐 사기지 라며 1979년 자기가 냅다 그냥 초밥집 차려버립니다. 근데 당시 유행하기 시작한 회전초밥 기계, 즉 컨베이어 벨트를 들여오려니 설치비가 너무 비싸고 끽끽거리는 모터 소음도 생각보다 너무 컸어요. 그래서 이 양반 일본스러운 짓을 합니다. 자기 가게 앞에 수로를 팠어요. 그러니까 땅 파서 물길을 진짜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펌프를 돌려서 물살을 만들고 그 위에 나무통을 배처럼 둥둥 띄워 보냈습니다. 초밥이 벨트 대신 진짜 냇물 위를 떠다니게 만든 거예요. 손님들은 난리가 났어요. 다른 초밥집이랑 다르게 투명하게 가격도 다 표시되어 있고 식당 안에 물이 흐르고 초밥이 배 타고 떠내려오니까 뭐랄까 그냥 보기 좋잖아요. 사람들은 그 나무통을 보면서 일본 요괴 갓파의 머리 같다고 수군거렸고 그렇게 그게 그대로 가게 이름이 됩니다. 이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에 지역 맛집으로 꽤나 이름을 날리게 되는데요. 전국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려다 보니 수로로 인기를 아무리 얻었다 한들 물 위에 밥알이 둥둥 떠다녀서 쉰내 나고 물때 끼고 매일 물 빼고 청소하는 비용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습도가 높아서 김이 금방 눅눅해지기도 했고요. 마침내 1980년대 후반에 이 양반은 가파고 나발이고 컨베이어 벨트를 결국 깔아버립니다. 근데 이게 신의 한 수가 됐어요. 1990년대 후반 버블 경제 거품이 터지면서 비싼 초밥집들 줄줄이 망해갈 때 이미 기계화로 원가 확 낮춰놨던 이 양반은 지금이 바로 기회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부터 우리 가게의 모든 접시는 100엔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낭만적인 물길을 버리고 가격을 확 낮춘 가파스시는 순식간에 열도를 제패하며 업계 1위로 등극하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 초밥집이잖아요.
보통 초밥집에 회초밥을 먹으러 가죠. 당연히요. 하지만 가파스시 오시면 제발 그러지 마시고 바로 군함으로 가세요. 여기 이거 먹으러 오는 거예요. 군함 종류만 15개가 넘어요. 그 중에서도 저는 단새우랑 마요네즈 반반씩 있는 군함이랑 옥수수 들어간 감동콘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보통 단새우는 간장에 살짝 찍어서 그 단새우 본연의 은은한 단맛을 즐기는 게 국룰이라지만 가파스시에서는 그런 예절은 전혀 상관 안 합니다. 이 조그만 단새우들을 밥 위에 무더기로 쌓아놓고 꾸덕한 마요네즈를 흥건하게 뿌려놨는데, 아니 이게 신성한 새우에 무슨 짓이냐 싶겠지만 이거 드셔보시면 당황하게 될 거예요. 단새우 특유의 찐득하고도 녹진한 식감이 마요네즈의 기름진 고소함이랑 섞이는데 이거 무슨 새우 크림처럼 입안에서 질척하게 녹아내려요. 감동콘 같은 경우 초밥집까지 와서 무슨 옥수수 통조림을 먹냐고 비웃으실 것 같은데 이거 왜 여기에 감동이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혀끝으로 바로 이해가는 맛입니다. 비주얼만 보면 그냥 군함 위에 옥수수 묻힌 거 대충 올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식감이 미쳤어요. 씹을 때마다 탱글탱글한 옥수수 알갱이가 파작파작거리면서 터져나가는데 그 안에서 설탕물처럼 달큰한 옥수수 국물이 찍하고 뿜어져 나와요. 이게 근데 그냥 그 통조림 단물이 아니라 겉에 발린 마요네즈랑 섞이면서 단짠의 정점을 찍을 대단한 소스의 맛으로 변하는 건데, 사실 가파스시 여기 마요네즈 맛집입니다. 이 가파스시 특제 마요네즈는 산미를 완벽하게 거세한 마요네즈인데 이건 소스라고 하기에는 너무 꾸덕해서 거의 크림이나 액체 치즈에 가까울 정도예요. 젓가락으로 마요네즈만 폭 찍어 먹어보면 이거 마요네즈 자체의 밀도감이 너무 높아서 젓가락으로 찌른 자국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입안에서 녹을 때도 사르르 녹으면서 퍼지는 게 아니라 혀 전체를 묵직하게 누르면서 코팅해버리는 맛인데 마치 푸딩을 삼키는 듯한 두터운 목넘김이랄까요? 오죽하면 사람들 가파스시 마요네즈 레시피 하면서 큐피에 설탕이랑 레몬즙을 섞는다거나 큐피에 연유를 넣고 다시 간장을 넣는다거나 한다는데 집에서 만들면 절대로 그 맛이 안 납니다. 그렇게 온갖 일본의 방구석 요리사들이 마요네즈의 황금 비율을 알아내려고 하고 있을 때 가파스시는 더 엄청난 레시피를 훔치고 있었습니다. 일본을 제패했던 가파스시는 2010년 중반쯤부터 완전히 쇠퇴하기 시작했는데요. 스시로가 질 좋은 생선으로 승부하고 쿠라즈시가 비쿠라폰으로 애들 홀릴 때 가파스시는 100엔짜리에 뭘 더 바라냐라는 마인드였거든요. 인터넷에서는 가파스시 같다라는 글만 올려도 미각 포기했냐라는 댓글이 달렸고요. 결국 가파하다라는 밈까지 생겼었어요. 맛없다, 촌스럽다라는 걸로 쓰였는데 브랜드 이름이 욕설이 되어버린 진짜 최악의 상황이었죠. 다급해진 경영진은 맛을 고칠 생각은 안하고 애꿎은 마스코트 탓을 하면서 간판 이미지가 너무 촌스러워서 그런 것이니 가파 캐릭터부터 치워버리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욕에 부려먹다가 쓸모없으니까 갖다 버리는 인성보소라면서 더 욕했어요. 결국 이 양반들 2020년에 제발 자기들 회사 살려달라면서 경쟁사였던 하마즈시 임원 출신을 사장으로 스카우트합니다. 근데 이 양반이 이직하면서 그냥 빈손으로 온 게 아니었어요.
망해가는 회사를 살려서 자기 능력을 보여주고 싶었던 건지 뭔지 이전 직장의 필승 레시피를 싹 다 모조리 긁어온 겁니다. 원가 데이터였는데요. 이게 회전초밥 업계에서는 거의 핵무기급인데 경쟁사가 참치를 어디서 얼마에 떼오는지, 성게알 원가는 얼마인지 그런 거라는 건 뭐 거의 앞사람 패 다 보면서 고스톱 치는 거나 다름없는 거였죠. 근데 이 새로운 사장님이 세벼온 하마즈시 데이터를 임원 회의 시간에 까버렸습니다. 임원들은 말리기는커녕 군침 흘리면서 다 받아 적었어요. 덕분에 잠깐 실적이 좋아지나 싶었으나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경쟁사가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즉시 경찰에 고소장 날려버립니다. 2022년 9월 30일 경찰들이 가파스시 본사로 들이닥쳤고 사장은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혐의로 그 자리에서 체포되는데요. 이 뉴스를 본 일본 네티즌들은 또 웃느라 뒤집어졌어요. 일본어로 카파라우라는 세빈다는 뜻의 단어가 있는데 이게 요괴 가파가 훔쳐간다는 데서 나온 말입니다. 사람들은 니값 제대로 한다며 가파 사장이 진짜로 가파했다고 비웃었습니다. 지하 노역장 요괴설은 가짜였지만 기업 비밀 훔치던 진짜 요괴는 있었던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사장이 체포된 날 매장에는 손님이 미어 터졌습니다. 사장이 기밀 훔치다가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오고 쇠고랑 찼는데 어떻게 이 회사가 안 망하고 오히려 사람들은 더 찾아온 걸까요? 비결은 새로운 사장이 철컹철컹 하기 전인 2017년에 질러버렸던 어떤 결정 덕이었는데 당시 가파스시는 다른 초밥집에 밀려서 폐업 직전이었고 이때 경영진들은 자존심이고 나발이고 회전초밥 업계의 금기를 깨버립니다. 바로 무제한인데요. 2,000엔 내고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드셔라 하면서 철저하게 질을 포기하고 양으로만 승부수를 띄웠던 겁니다. 사장이 스파이짓 하다 잡혀갔을 때 사람들 반응이 가파가 가파했네. 그래서 무한리필 없어져? 아니면 밥이나 먹으러 가자. 뭐 그냥 이 정도였어요. 애초에 손님들은 이 브랜드에 도덕성이나 좋은 이미지를 기대한 적이 없었던 거예요. 결국 이 회사를 살린 건 유능한 사장이나 훔쳐온 데이터가 아니라 싸구려라도 배부르면 그만이라는 그 경영 방식 때문이었던 거죠. 솔직히 말해서 가파스시는 맛있는 초밥집 순위에는 못 낍니다. 친구가 데이트하러 가파스시 간다고 하면 당연히 뜯어말리는 게 진짜 친구인 거예요. 일본에 가시면 어찌됐든 간에 결국 살아남았던 가파스시의 군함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요네즈로 똘똘 뭉친 샐러드 군함을 드시면 바로 알 겁니다. 이게 바로 살아남은 자의 맛이라는 것을요. 안녕히 계세요.